건축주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전원주택을 짓는 한글주택. 오늘은 강릉에 지어진 사십오 평형 콘크리트 주택을 방문해 보려 합니다. 외장재는 적산목이 사용되어 딱딱해 보일 수도 있는 이미지를 부드럽게 해주고 쾌적한 자연을 조금 더 가까이 맞이할 수 있도록 외 내부가 소통하는 구조로 설계된 집으로 빨리 들어가 볼게요. 어, 현관 앞 작은 온실도 있는데요. 어여쁜 꽃들이 어서 들어오라며 반겨주고 있습니다. 안녕! <laughs> 일 층은 거실과 주방, 서재방, 그리고 야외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요. 이 층은 침실 두 개와 넓은 야외 베란다가 있답니다. 창문 밖에 자연 풍경을 보며 요리할 수 있는 주방과 일자형 복도가 아닌 디귿자형 복도로 확실히 분리된 거실. 어, 이 액자 진짜 너무 예쁜데요? 어느 작가님 작품이에요? <laughs> 우와, 테라스가 진짜 넓어요. 운동장 아니에요, 운동장? <laughs> 아니요, 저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 전혀 부럽지 않은데요? 오히려 저분들이 저를 부러워하고 계시지 않을까요? 여기 또 다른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요. 저쪽은 도심 속의 전원 생활이었다면 이곳은 정말로 자연 속의 전원 생활인 것 같습니다. 두 가지의 매력이 있는 반반주택이네요. 반반주택.